오늘 할 게임은 피쉬 2. 너 아직 못 먹냐? 내 거야 임마! 저리 꺼져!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라고. 저리 가. 내 거야 내 거. 어딜 감히. 조금씩 조금씩 커진다. 친구야, 나 안 무서워. 아, 무서워하지 마. 무서워하지 말라니까? 오, 먹었다. 오, 먹어졌다 먹어졌다. 나가볼까? 더 넓은 세상으로 나가볼까? 크다. 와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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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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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야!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.
안녕하세요. 다시 왔습니다. 안녕 친구들아. 도망가지 말고 나랑 함께 노는 거 어때? 무섭지 않아. 무섭지 않아. 우와! 죽을 뻔했어요. 너 아직 안 먹어지지? 잠깐만. 나 맛없어! 안 돼!
태초마을이야.
많이 무섭네. 와!
Dormammu?
아직도 더 커야 돼? 아직 멀었다 이거야? 나는 언제적 물 수 있어? 덩치 좀 많이 크고 왔다 생각했는데 아니었네. 열었다. 드디어 열었다. 일로 와봐, 이거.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뭐가 있겠지. 이건가? 어떻게 연결해야 돼 이거? 됐다. 이제 이거 올라오면 되나? 어, 됐다. 안 돼요. 아, 뭐야 이거. 근데 뭐야? 하수구 엔딩이야?